화이팅, 화이팅. 사 경기가 뒷순이죠?
그럴걸요?
맞습니다. 화이팅.
내가 없을 거야 거기밖에. 오케이.
<clears throat> 노대요?
나왔어. <laughs> 둘이만 패스 주고받다 나갔어. <laughs>
Stronger.
그래서 막 돌아다닐게요, 플레이로.
아, 이번 큐더블유 했는데 미안합니다.
그래요? 아, 제가 처음부터 위치가 잘못됐어. 아이고, 빨간 바지랑 정신을 못 차려.
아, 생각해보니까 녹화하는데, 씨, 노래 틀고 있, 노래 듣고 있었네.
전 좋아요. 비지엠.
저작권 바로 걸려.
저작권 바로 따. 그냥 틀어야겠다.
음, 템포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와,
아, 까비.
까비.
소리요.
이게 안 되네.
템포 올리고.
일부러 원터치로 줬는데.
압박, 압박, 압박. 나이스.
나이스 컷.
까비. 코너킥.
바로 안타치로 중기님 밀어드리려 했는데.
저, 저 한번 가능? 바, 바깥?
딱, 아, 로프트도 줬으면 딱
저, 저, 저. 저 mismatching 저, 저. 회색, 회색, 회색.
죽여버리는 각이었는데.
오른쪽, 오른쪽. 아, 그쪽.
아니, 뭐 어디로 달라는 거예요? <laughs>
회색이 회색.
회색이요, 회색.
근데 마운틴 마이크 좀 작긴 했어.
나이스 동진, 나이스.
마이크 작아요?
아, 아깝다.
와, 근데 진짜 망게임이다.
마이크 왜 작지?
무슨 패스 루트가
저거 세 살짜리 패스 루트인데.
어이가 없네.
죽여!
그만 찔러. 걸렸다.
받을게요.
오히려 받아줄게요.
나이스.
나이스.
뭐.
야. 나이스. 이건 마무리 능력이 심상치 않은데?
저 마이크 작아요?
쉽지 않은데. 아, 이제 됐어요.
아니요.
마운틴 반가워요.
네.
이렇게 목소리 듣기 힘들어요. 환하게.
네. 좀 마이크 키 키신 분이 네 분이니까 조용히 하고 있었죠.
뭐야, 골 넣고 어디 가셨어?
아니, 수비 컨트롤 님이 해야 된다고 몇 번 말했어요. 에.
네.
나이스 컷.
나이스 패스.
안 돼.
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야,
아, 나이스.
이 사람 뭐야?
어 내가 마이크 키면 뭐 게임이 잘 되네.
저분 마무리가 심상치 않다니까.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넵.
<laughs>
마운틴님 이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뭐 소통이랑 게임이랑. <laughs>
진실, 진실된 이야기만 해주십시오.
모들님 지금 수비 계속 이렇게 할게요. 아니 저기 뭐냐.
나이스.
아, 아, 왜 시켜줘? 쏘리.
없어요.
붙어주실래요? 응? 나이스.
측면 뿌릴 거예요. 감타 조심하고.
슈팅 슈
없어요.
접어 이분.
리턴.
에이톡 조심 에이톡.
없지, 거기밖에 없을 거야.
나이스. 위에 위에. 오케이.
크로스.
안 속지 안 속지. 뒤로 돌려야지.
중앙 조심, 중앙.
올 조금 올라가 주고. 나이스.
그릴리시님 수비 계속 이렇게 할게요.
네.
안 끊기네.
나이스 컷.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지금 신, 신,
받아도 돼요? 나이스 몽키.
뭐야, 나 왜 멈춰?
중원.
아이고, 중미.
가까운데 주세요. 가까운데.
어, 왜 나가? <laughs> 진짜.
라인 올려주고 저희. 압박 되게.
진짜.
두두 중 하세요. 두두 중.
셋백 가능?
아, 까비 왜.
오케이. 바로 출발. 본링크야 이거. 나이스. 압박 압박 압박.
밀어붙여.
라인 올려주고 라인 올려주고.
죽여.
압박 압박. 다 같이 압박해요.
나이스.
끊어요 끊어요. 잘 봤다.
아, 이게 저렇게 된다고?
까비. 계속 계속 계속.
다 막고 있으면 그냥 들이박아도 돼. 못 지나가.
들어갔는데요?
지나갔네. 오케이 오케이.
거짓말 하시네.
말 대꾸하지 마세요, 마운트님.
나이스 커팅. 네.
중앙, 중앙, 중앙.
다시 돌아와야 돼요.
템포 올리고. 우리 템포.
좋아.
나이스.
빼죠.
오케이.
다시 돌려요. 반대로.
아이고 뒤로 아니 해달 해달 조금만 뒤쪽으로 하실래요?
또.
나이스. 어?
야, 답이다.
까비. 류크님, 류크님, 류크님.
뒷발로 차네.
여기다.
계속 하세요.
나이스 패스요.
나이스 컷. 좋아.
우리 템포 빠르게.
까비.
아, 쏘리요.
아 까비.
패스인데.
길게 안 가네. 아, 게이지 세게 채웠는데.
패스가 이렇게 가네.
풀어야죠.
반대 없어. 밴드 치트 없어. 까비.
우리 거, 우리 거.
밑에 색 딱 줄라고.
어어.
괜찮아요. 계속, 계속 압박, 계속 압박.
와, 네 명 지나가.
느려요, 느려요. 가운데 잘 보시고.
제가, 제가 봐요, 제가 봐요.
반대, 반대 있어, 반대 크게.
오케이.
Good cut.
나이스 컷. 바로, 바로.
네, 깨졌어요, 깨졌어요. 어이.
추가 시간이요?
아, 이거 탐재님인데.
아 까비. 아웃.
막공? 막공 시켜주나? 아, 까비.
여러분, 두, 아래쪽에서는 최대한 중미 쪽으로 몰아주려고 노력해 주시겠어요?
그 해달림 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저한테 갔다가 가면 되게 빠르게 앞으로 슥슥 나갈 수 있는 선택지가 있는데 가끔씩 안 와요. 한 번, 한 번, 두 번? 그때 요청 눌렀는데 안 온, 안 와서 <laughs> 당황스러울 때도 있음.
그러니까 풀백이 볼을 끌고 올라가는 상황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 풀백은 볼이 없는 상태에서 올라가서 빈 공간에서 볼을 받고 빠르게 해결하는 게 최고지, 본인이 끌고 올라가고 이런 거는 너무 안 좋은 선택지예요.
네, 태호, 태호도 공 잘 안 잡음. 끝.
오케이. 아 뭐야 터치 이렇게. 아 나이스.
까비.
계속 압박.
끝까지.
라인 올려서 우리 압박.
나. 아, 까비.
와.
백육십인데 왜 이렇게 민벨이.
저요.
그러니까 저희가 안전하게 미들로 돌려놓는 거는 윙에서, 윙에서 중미 가는 것보다 윙 풀백 중미 가는 게 더 안정적이거든요.
Good.
아, 뒤에 줬는데.
나이스.
인식이 안 되네.
파울. 오케이. 과감하게 템포 올려서.
나이스.
까비.
아,
나이스 덜 나이스.
패스 성공률 한 십 퍼센트 나오겠는데.
어 나 왜 빨려. 나이스 커팅.
나이스 컷.
우리 템포. 나이스.
뒤에 있어요?
아,
수비, 수비, 수비.
제가 붙을게요.
네. 상대스도 느려서 괜찮아요. 나이스.
여기 오른쪽에서 공격 전개하고 있었잖아요.
네네.
엘비님 누구지?
해달님.
네. 페널 너무 바깥쪽에 있어.
나이스 컷.
나이스 커팅.
중앙 거쳐서 가도 돼요? 수미 거쳐서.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얘 저한테 올 줄 몰랐네.
네. 미리 끊을게요 미리. 적극적으로 압박. 오케이.
제가 반대 뛸게, 제가.
자, 자, 저 먼저 갈게요.
나이스 컷.
나이스.
금방.
패스 밀어줘요.
앞에 스피드. 나이스. 나이스. 아 위까지.
아, 괜찮다.
아, 까비, 파란색. 뭐야, 민트색. 치킨할 걸.
루크님. 떨.
위에.
어 할 거 없다.
일 대일 붙어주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이히, 중앙 못 가.
떨. 나이스. 템포 올려요.
우리 공격 많다.
오케이.
땡. 까비.
나이스. 아 마무리.
아,
마무리 굿. 류큐님.
사람이야, 사람. 지금 사람.
아, 비켜, 골키퍼. 자기장.
아, 이건 인정. 키퍼가 잘했다 이거.
나이스.
자기장 에반데.
왜?
게이드.
빠르게 돼요, 빠르게 돼요.
오케이. 나 아님.
아, 너무 가깝다. 아, 너무 가깝다.
그런데요?
어 뭐 나 아니야.
지금 떨궈줬는데 아무도
그 우리 분명히 분명히 니어 누가 가고 파 누가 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센터백 둘이.
머리가 하얘지셨나.
없습니다.
제가 중앙 막을게요, 어련히. 가까워서. 오케이.
저희 템포.
굿.
나이스. 아. 아 왜 아 왼발로 쏘리.
약발, 약발. 어쩔 수 없어요. 약발은 어쩔 수 없어요.
어 줄 데 없어요?
예.
나이스.
제가 루키님 볼게요.
쓰리팀 올라가세요.
오, 무서워.
삼재님도 올라가셔도 됨.
오, 무서워. 떨? 아야.
탐장님 지금 잠깐 잠수신, 잠수되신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오케이.
프린트.
걸렸어요?
그릴리시 뛰세요.
밀만하다.
걸렸어요?
아, 이거 그릴리시님인데.
제가 아닌데요?
오히려 좋아.
아,
아, 까비.
까비.
뭐 저기로 잡히냐?
제가 붙을게요.
공간 완전 생겼는데.
보라님 준 건데 왜 빨강님한테 가지?
아, 저한테 온 것 같아요?
가깝게 붙어서 괜찮? 제가, 제가 가깝게 붙을 테니까 태연님은 뒷공간 봐주세요.
없다.
크로스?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커팅.
헐, 까비. 아,
왜, 왜, 윙어가 튕겼어요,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커팅.
없다.
우리 거, 우리 템포.
원투.
쏘리, 쏘리.
일단 인원 채우죠. 올라가는 걸로.
일단 까비.
해달님 너무 높아요.
풀죠?
아, 참 미치겠네.
짧게 하세요, 짧게.
수미분 드렸는데.
그럴 수 있어요.
S로 해야겠다, 이거. 제트에스가 안 잡히네.
아, S로 안 했으면 그럴 수 없어.
밑에 없다. 풀었어요?
나 왜 여기 있지? 쏘리요.
나이스.
정신 못 차리네.
템포 빠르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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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갔다.
공항으로 빠져나오고.
나이스. 과감하게? 나이스.
아!
아, 안 걸리네.
아, 어?
제대로 봤는데.
바로 붙을게요.
나이스.
우리 거.
에이!
바로, 바로.
까비.
아, 까비.
쏘리, 쏘리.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나이스 컷.
나이스 커팅.
이거 자르고 막공?
전진.
오케이.
아!
아이고, 해달님 죽었는데 해달님 뒤로 빠졌네.
괜찮아?
감사. 크로스. 맞았다.
오, 됐습니다.
아, 진짜 크다. 나이스.
점수 높았다.
개인 기록이요?
삼재님 것도 제가 찍어놓을게요. 아, 아깝다 이거.
어, 패스 성공률 육십이 퍼센트.
아, 이거 두세 골 더 들어갈 거였는데 미안합니다. 이거 트각을 잘 안 봤네.
반반 지렸다.
보아텡님, 태아님, 우리 누가 니언지 우리 혹시 세트피스 전술 일 번이 뭘까요?